저는 사실 지은 죄가 많다 보니까 스승 뵈니까 떨립니다. 사실은. 살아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제 스스로 인간답게 사는 세월이 한 번도 없고 오늘날까지 이렇습니다. 스승님께서 어떠한 채찍을 주시더라도 저는 달게 받겠습니다. 한 7, 8개월 전부터 몸이 급격하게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몸 상태가 이런데 어떻게 고통에 와서 있는데.
지은 죄가 참 많아가 할 말이 없다 하면서 지금 할 말이 많은 겁니다. 내가 이걸 정확하게 풀어줄 테니까. 맞습니다. 지은 죄 하나도 없습니다. 지은 죄가 많은 게 아니고 우리는 지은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잘못해갖고 죄를 많이 짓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몰라서 그래. 우리 죄는 어떤 죄냐? 원죄가 있습니다. 원죄. 이 땅에 올 수밖에 없는 원죄가 있다. 현재는 죄로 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원죄를 사하기 위해서 지금 윤회를 하면서 우리는 갖추어가고 마지막에 윤회를 마칠 마지막 인생을 살 때 우리는 모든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쏟아서 이 사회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떠날 때 너 원죄가 전부 다 소멸됩니다. 우리 홍익인간 일대는 처음으로 마지막 일생을 갖는 대승불들입니다. 대자대비 대승불들이다 이 말이죠. 이 사람들은 첫 성불이 일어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나가는 모습을 세상에 바르게 빛나게 사는 모습을 보였을 때 인류는 이제부터 전부 다 마지막 일생을 사는 사람들이 인자 차근차근히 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 땅에 이때까지 마지막 일생을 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홍익 인간들 세상이 일어날 때 너희들이 1차적으로 마지막 일생을 사는 사람들이 지금 이 땅에 태어나 있다. 대한민국 사람의 30%는 마지막 일생입니다. 두 번 다시 육신을 받아가 이 땅에 오지 않을 것이며 너가 지금 갖추어서 내 생에 나와서 힘을 쓸 생각하지 마라. 이때까지 수없이 인간 육신을 받아서 나를 다져왔고 마지막 일생을 살 때는 내 자신을 모두 불사로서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가는 것이다.
그럴 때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이화세계를 만나는 겁니다. 이화세계는 땅에서 이루어짐이 아니요, 내 일생을 불사르고 나서 내 혼이 가서 이루는 것이다. 이게 홍익인간 마지막 일생입니다. 이 땅에서 너희들한테 주어진 것은 환경을 주었을 뿐, 너희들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은 너희들은 질량이 모자란 거야. 질량이 찼음이지. 질량이 모자라면 당연히 잘못하는 것이고, 질량이 찼으면 당연히 바르게 하는 것이지. 이것은 너희들의 죄는 아니다. 이걸 잘못 알고 있으면 이걸 이용해갖고 배불리는 사람들이 생긴다. 이 땅에서는 죄를 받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한테 미션을 줄 걸 잘못 행했을 때 내가 이 살아서 고통을 받는 것이다. 그러면서 또 일깨워지기 위해서, 그래서 자연이 운용을 하는 것이지. 이 땅에선 죄가 없음. 거기에 사로잡히지 마라. 이 땅에서는 죄를 받는 것이 아니다. 오늘 실수를 했다면 여기서 깨우침을 가져갖고 다음에는 더 멋지게 빛나는 일을 해야만 되는 것이지, 그 사로잡혀서 내가 잘못한 죄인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라. 우리는 다 같이 원죄를 짓고 이 땅에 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것을 앞으로 이 사람이 이 자연의 법칙인 천부경을 풀어줄 텐데 그 안에 모든 것을 풀어줄 것이. 인간이 왜 이 땅에 왔으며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길을 전부 다 열어줄 것이. 이 땅에선 죄를 짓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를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오만 미션을 다 줍니다. 상대가 만날 수도 있고 상대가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이런 환경이 벌어지는 것이지, 이게서 죄를 짓다라는 사로잡히지 마라. 없습니다. 이 땅에서도 죄를 주는 건 자연이 그렇게 운용하지 않습니다. 내 환경에서 바르게 깨우쳐서 네 일생을 마지막에 빛나게 살라고 그렇게 교육시키는 것이지, 이 땅에서 니를 죄짓게 한 적은 없다. 그러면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야. 이 땅에서 너를 죄짓게 한다라고 하면 진짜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렇게 운용한 적이 없었다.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해버리면 스스로 자연을 원망하는 것이요. 자연은 그렇게 운영 안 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죄진 적이 없으니까 이 자연을 변화시킨 천지기운을 바꿔버린 이 원죄가 있는 것이야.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도를 닦아서 마지막 일생을 나를 불사르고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끔 이끌어온 것이야. 앞으로 후천시대는 인류 평화를 이뤄낼 것이고 모두가 상생하고 득되는 삶을 살게 할 것이야. 선천시대는 이제 마감하면 2012년도로 12월 22일로 지구 종말 소리까지 나왔던 그날이 선천시대 마감일이고 2013년도부터 후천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모든 것을 경험하고 모든 것을 우리가 접했다면 이제부터 새로운 세상을 여는 그런 시대가 열리는 것이 후천시대. 이것이 대한민국에서부터 빛날 것이며 이 햇불이 인류를 밝힐 것이다. 그래서 홍익 인간들이 이만큼 성장을 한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지금부터 우리가 힘 모아서 우리 대한민국의 조상의 얼을 빛낼 생각을 해라. 인자 시작하면 순식간에 이 나라가 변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같이 하면 우리 형제들이 아파하는 것을 전부 다 같이 씻는 날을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